아이고, 미소리 선생님, 아빠 얼굴에 뭐가 났어요.
껌이네요.
껌이. 아빠 고쳐주세요, 선생님.
눈 감으세요.
네, 여기서 앉아서 하세요. 아이고, 와야 했어요. 도와주세요, 미소리 선생님. 오, 이거 무서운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뭐예요?
껌.
껌이에요. 여러분, 여기 텐트 아니에요. 원래 밖에 다 있었는데 이렇게 여기다 다 정리해 놓고, 우리 크레모아 LED 랜턴 여러분 안에다 달아놓고, 안에 방은 이제 이렇게 꾸몄죠. 우리 그리고 이 안에다가 워터저그 제빙기, 밥솥 이렇게 넣어놨고, 밖에서는 와이프가 또 음식 준비를 하고 있고, 비가 오는 날에는 아예 처음부터 세팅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오늘 배웠네요. 만약에 비가 안 온다 그러면은 밖에다 해놓으면 되는데, 제가 치는 거 보셨겠지만은 저희 타프가 10,000원짜리입니다. 저기 당근에서 구입한 건데 이게 사각형이 아니에요. 이게 보시면은 이게 약간 오각형으로 된 건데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에다 이제 밖에다가 놓고 이거를 쓰려고 하니까 좀 작은 감이 좀 있어요. 비 올 때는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세팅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나름 깔끔하게 보이고, 저녁에 잘 때, 오늘 또 저녁에 또 여기서 자고 가잖아요. 2박 3일이니까 오늘 저녁에는 딱 먹은 것만 정리하고 들어오면 되지 않을까. 맛있겠다.
잠깐만. 우리 미소리 거.
아, 미소리 콩나물.
콩나물만 옆으로 좀 해줘.
미소를 아까 그 콩나물을 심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콩을 심으면.
내가 콩을 아직 안 심어.
좀 더 불렸다가 좀 이따가 심어보자.
옆으로 빼줘. 뜨거워서.
뜨거워. 괜찮아?
뜨겁지?
뜨거워서.
뜨거웠어.
여기다 빼놓게.
응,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빠.
응, 이렇게 해놓게. 좀 식으라고. 미소리 맘마.
점심 때 하면 되겠다.
아, 아이 잘 먹네.
이건 뭐지? 아, 뭐지? 또 만들어주면 좋겠다.
Life is a winding road, no telling where it goes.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won't stop for traffic lights. And
아, 엄마가 조심하라 그랬잖아. 예쁘게 만들어 놓고야 이게 뭐냐?
if I figure out where the road goes, even if I'm
<laughs> 웃지 마.
그냥 이거 섞을게 어때?
falling down, I will keep on searching for my
뭘 섞어, 미술아.
섞지 마.
섞지 마. 가만 냅둬
highs.
예쁜 잠자리로.
그냥. 그래서 엄마가 여기 위에 올려놨는데 너 왜 자꾸 이 꼬리가 왜, 꼬리가 왜.
You can say I lost my mind, I will keep on holding my head high.
그냥 잠자리가 아, 이것 봐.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속상해. 냅둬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이게 뭐야?
뭘 뭐야. 김미술이 만든 거잖아.
왜?
도와줘.
Jumping from cliffs so
하고 있어?
잠자리가 이게 뭐냐고 속상해하고 있잖아.
high,
아빠가 도와줄게.
trusting our wings to fly.
어떻게 속상했어?
Sometimes we're crashing down, but we get up and start from the ground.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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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잠자리 이게. 이 잠자리가 꽃이 있네, 옆에.
그런데 꽃을
아, 이건 붙어서 안 돼. 그러니까 꽃에 앉은 잠자리라고 하자. 어때?
Where the road goes.
아, 꽃에 잠자리가 앉아있네.
그게 맞아. 근데 중요한 건 <laughs> 미소리가 말하는 건 이걸 없애달라는 거라고.
Even if I'm falling down, I will keep on searching for my highs.
그거 어떻게 섞어요?
자, 봐봐. 이거 망가졌을 때
You can say I lost my mind, I will keep on holding my head high.
이게 원래 무당벌레였어요. <laughs> 무당벌레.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나뭇잎에 앉은.
나뭇잎에 앉은 무당벌레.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아, 너무했다.
sky is falling
야, 엄마가 이렇게 만들면 너 왜 자꾸 붙이냐? <laughs>
이거 뭐야, 뭘 붙였는데?
봐봐, 뭘 붙여. 나비 두 마리. <laughs>
다이!
떼그릉.
아빠가 떼지.
우리 만두 빚을까?
어? 재밌겠다.
만두 만들 수 있어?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먼저
그러면 엄마가 속 안에 밤을 무슨 색 만두를 빚을까?
검은색만.
검은색 만두? 안에는 무슨 색을 낼 건데?
만두를 만들면 마지막에 적어야 돼.
초록색, 초록색. 엄마,
기름 닦아내려고? 해보자. 아빠 해봐야겠다. 그러네. 여우. 맛있어요?
이거 미소리 거 가위로 잘라서 여기다가 놔줘요. 이거 한 박스 테이프니까 잘 잘라봐요.
네. 와, 나 미실이 것도 야 큰일 났네.
물 좀 넣어줄까? 너무 많은데?
나?
진짜 주기 싫다 진짜. <laughs> 먹어 귀여워.
아, 좋아, 빨리.
맛이 어때? 맛이 없어? 간 더 해야 되나?
맛있다. 맛있는데 그게 텁텁하냐?
섭섭해?
응.
저것 때문에 그런 거 보다.
엿?
<laughs>
<laughs> 물엿.
물엿이 왜 나와? 들깨가루 때문에 그런 거지. 들깨가루 때문에 저렇게 많이 먹는다.
응.
오, 왜 이래? 아빠. 뭐야, 왜 그래? 오, 배 아파. 아, 이제 알았어.
뭐야, 심지어.
심지가 작네.
또 있어, 심지가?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구나. 이 캠핑장 놀러 오는 거 그 시간 기다리면서 평일에 낮에는 좀 적당히 먹고, 평일 저녁에는 술을 먹긴 먹죠. 근데 거의 안 먹는 쪽으로 해서 좀 먹는 양을 좀 줄이다가 캠핑장 오면 먹고 싶은 거 쫙 먹고, 그러니까 1박 2일, 1박 2일 할 때 먹고 싶은 거 왕창 먹고 딱 복귀해서 다시 이제 소식하면 딱 좋은데, 그렇게 2박 3일 하면은 2박 3일 동안 먹고 싶은 걸 많이 먹기 때문에 그 일주일 동안 카바가 조금 힘들긴 해. 근데 그래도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약간의 그 절약 아닌 절약을 좀 하게 되는 것도 있어요. 물론 캠핑장에 오면서 이제 돈을 쓰는 거 보면 이제 좀 더 쓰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때 맛있는 거 먹으려고 평상시에 웬만하면 집에서 만들어 먹으려고 하고 좀 그런 게 생겼어요.
그럼 저는 불을 좀 태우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죠. 부었어요. 밤새 비가 내리진 않고 바람이 엄청 많이 불었는데 텐트는 뭐 망가지고 뭐 찢어지고 한 데는 없어요. 근데 딱 아까 6시쯤에 이 텐트가 다 말랐었어요. 근데 지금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요. 천둥이 치고. 최악입니다. 저 아래 사이트는 새벽에 비가 이제부터 시작할 거를 알고 미리 다 접었어요. 대박이에요, 대박. 아, 좀 전까지 다 말랐었는데 다시 젖기 시작합니다. 응?
이거? 참치?
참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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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계속 계속 참치 먹으면 이거 튀김우동 시켜줄 거야.
어,
A sunny day, but it's cold outside.
맞아.
It tingles in my heart. Breathing air that clears my mind. I'm all for a good start. I hear those jingle bells, people singing about love.
여러분, 지금 예상대로 지금 잠깐
It feels like I'm a kid, like I'm forever young.
비가 안 오고 있어요. 지금 얼른 걷어보겠습니다.
And that's why I wanna sing about the Christmas on its way. A reason to hang around and celebrate this day. Everyone's smiling and it's snowing. It's the time of year again. I'm happy you're here, my winter wonderland. I'm walking around making small talk with people that pass me by.
<laughs> 이게 매니큐.
I share a laugh, it gives me joy that everyone's having a good, good time.
이 잠자리가 꽃이 있네.
I hear those jingle bells, people singing about love.
먹어 귀여워.
아, 제발.
It feels like I'm a kid, like I'm forever young. And that's why I wanna sing about the Christmas on its way. A reason to hang around and celebrate this day.
아, 이제 다 쳤습니다.
Everyone's smiling and it's snowing. It's the time of year again.
두 번째 캠핑도 재밌긴 했는데 좀 힘든 것도 있었어요.
I'm happy you're here, my winter wonderland.
이게 진짜 우중 캠핑을 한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죠.
No, it's the time of year, winter wonderland. Yeah. My winter wonderland. It's the time of year, my winter wonderland, my winter wonderland. I wanna sing about the Christmas on its way.